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몬스터기어에서 최초로 출시한 H740이라는 가상 7.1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제품은 다른 헤드셋과 달리 이번에 dual dynamic driver 칩셋을 탑재했다고 하네요. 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유닛이 두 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되어 있고 마감 정도는 어떤지 제가 착용감부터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제품 현재 인터넷 최저가 35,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H740은 여러분 검은 색깔에 흰 색깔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 후원받은 제품은 흰 색깔로 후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검은 색깔이 좀 더 나은 것 같네요, 흰 색깔보다는. 자, 여러분 저희 상세하게 생김새나 마감 정도를 우선 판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결하면 이쪽 유닛 쪽에 양쪽으로 LED가 두 개가 들어옵니다. 단 색깔, 빨간 색깔로 들어오고 RGB는 안 되는 것 같네요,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인 마감은 플라스틱 유광 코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느끼기에는 이 유광 코팅은 조금 이제 고급스러움이 떨어집니다. 보면 이제 보통 하이엔드급들은 이제 요쪽이 아주 고무 느낌이 나는 보통 러버 코팅 그런 걸로 처리를 하는데, 뭐 이렇게 유광 코팅으로 처리하는 브랜드들도 있죠. 근데 이게 막 그렇게 고급지거나 요 위쪽 이제 요런 쪽 마감들만 보셔도 그렇게 고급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어 쿠션은 이런 식으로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어 쿠션 크기는 제가 보기엔 아주 적당한 크기 같고요. 안쪽에 보시면 동그란 게 두 개 있죠. 이게 여러분 유닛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헤드셋은 다른 헤드셋들이랑 조금 차별화를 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이어 쿠션이 여러분 저는 이제 메쉬 재질, 조금 천재질 같은 거 좀 바람이 솔솔 통하는 거 그거였으면 좋겠지만, 요 헤드셋은 그 이제 메쉬 재질은 아니고 뭐 일반적인 메모리 폼 그런 종류의 이어 쿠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 헤어밴드 마감 처리는 여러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요쪽은 여러분 이제 고무 느낌이 나게 코팅을 한 건 아니고 이제 고무관 같은 걸 이 안쪽으로 쭉쭉쭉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위에 더 씌워서 끼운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 위에 쪽 마감은 아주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헤드셋은 밴드형입니다. 이 보시면 이렇게 밴드형이죠. 밴드형인데 이 헤어밴드 마감이 여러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이 헤어밴드가 여러분 너무 얇아요. 좀만 더 두꺼웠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아주 보면 좀 얇습니다. 그래서 이게 헤어밴드가 뭐 고급지거나 그런 느낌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각인이 새겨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민자로 되어 있네요. 안쪽도 이런 식으로 그냥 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헤어밴드도 조금 뭐 마감에서는 좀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선은 일반적으로 전선 케이블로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잘 되어 있네요. 컨트롤러는 일반적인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으며 볼륨 조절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고, 여러분 마이크 on off, 그 다음에 음소거, 요거는 진동 기능 같네요. 진동 기능 강약 조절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러의 직관성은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디자인은 제가 보기에는 뭐 꽤 괜찮은 것 같네요. 근데 마이크는 솔직히 뭐 성능이 중요하니까 마이크 성능은 저희가 좀 이따가 테스트 해보도록 합시다. 이 앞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LED가 들어옵니다. 옆에 쪽 LED는 별도의 효과 같은 건 없고 단일 색깔로만 들어오고 이렇게 숨쉬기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신 여러분 보시면 유닛이 40mm짜리 한 개랑 30mm짜리 한 개 들어가 있다고 제원상에 나와 있네요. 보통 리얼 사운드라고 있죠. 여러분 리얼 7.1, 리얼은 여러분 정말 저 유닛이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7.1 같은 경우에는 저 유닛이 4개 들어가 있고 5.1 같은 경우에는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헤드셋 여러분 유닛이 2개 들어가 있다고 리얼 헤드셋은 아니에요. 그냥 가상 헤드셋인데 유닛이 2개 들어가 있다는 점. 그 두 개가 어떠한 음질과 어떠한 영향력을 줄지는 모르겠네요. 우선은 요거는 제가 한번 써보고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헤드셋 우선은 제가 착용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 썼을 때 작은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작습니다. 제 귀를 다 감싸줄 정도의 그 정도 크기는 되네요. 제가 머리가 큰 편인데 썼을 때 뭐 작거나 그런 거는 못 느끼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위에 헤어밴드가 너무 얇아서 이제 헤어밴드 쪽에서는 뭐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착용감을 주지는 않습니다. 자, 우선은 이 헤드셋 마이크 음질부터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들리시는 음질이 이 마이크 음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는 여러분 이 헤드셋 마이크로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끊고 들어봐야겠지만 어느 정도 음질일지는 저도 한번 들어봐야겠네요. 제가 한번 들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마이크 음질 한번 듣고 왔는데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목소리는 잘 들리는데 조금 잡음이 섞여서 나옵니다. 뭐 쉽게 말해서 뭐 주변 소리 그런 거, 솔직히 이렇게 뭐 헤드셋 달려있는 마이크들은 그렇게 엄청나게 잡음 같은 건 못 잡아요. 뭐 제가 쓰고 있는 여러분 뭐 블루 예티나 이제 위에 로데 프로 플러스 이런 가격대가 워낙 비싼 40만원대 넘는 마이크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잡아주는데, 요런 헤드셋 마이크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잡음 잡는 느낌이 떨어집니다. 잡음이 조금 섞여서 이제 들리는 걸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건 편집을 안 하고 그대로 통으로 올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듣는 마이크 음질이기 때문에 이 마이크 음질은 여러분들이 듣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다음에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동기. 오, 진동 오네요 여러분. 오, 노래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7.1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호. 오. 야. 이쪽. 여기까지 여러분. 그 다음에 전쟁신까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야, 사운드는 정말 좋네. 어허. 아. 엄마. 아, 여기까지. 이 헤드셋 여러분 제원상에 무게가 없길래 제가 직접 재봤습니다. 보통 헤드셋은 제일 중요한 게 무게인데, 무게를 제원상에 안 적어놓으면 이제 소비자들이 보통 구매를 할 때 헷갈려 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정확하게 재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300g 정도 되는 아주 가벼운 축에 속하는 헤드셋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몬스터기어에서 출시한 H740이라는 게이밍 헤드셋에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제가 들어본 결과 음질은 여러분, 야, 진짜 좋아요. 유닛이 두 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질 하나만큼은 이제 방향감각, 이제 게임 성능은 제가 보기에는 이 가격대에서 월등하게 제가 생각하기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에서 이렇게 유닛이 두 개가 들어간 모델이었기 때문에 이 유닛 두 개 모델가 리얼 같이는 안 들리겠지만 당연히 그만큼 풍부한 이제 방향감각이랑 정확한 음질을 줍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는 아쉬움은 마감이 솔직히 이 가격대에서 다른 브랜드 제품이랑 조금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이 제가 보기엔 유광 코팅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도 직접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고급지거나 와 이제 하이엔드급이다 비싸다 그런 느낌을 전혀 주는 마감 재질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요런 마감 재질 솔직히 많이 아쉬운 편입니다. 여러분 하이엔드급이 왜 하이엔드급인지 아세요? 진짜 이런 거 하나하나 진짜 전부 다 세세하게 전부 다 마감을 전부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괜히 돈이 10만원, 20만원 비싼 게 아니겠죠. 근데 이 제품은 뭐 솔직히 뭐 국산 브랜드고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왔으니까 이제 요 정도의 마감이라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도 저는 조금 마감에서는 좀 아쉬움이 남네요. 헤어밴드도 요쪽 마감 어느 정도 잘 돼 있지만 너무 헤어밴드가 너무 얇고 너무 북신북신한 그런 감이 전혀 없기 때문에 헤어밴드에 대한 마감 재질도 제가 느끼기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마이크 성능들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나 잡음 제거에서 동급대 다른 제품들이랑 조금 떨어지는 것 같네요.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솔직히 몬스터 기어 제품 헤드셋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가츠입니다. 가츠 프로 말고 큰 거 말고 가츠, 일반 가츠 동그란 거 있죠. 그기로 마감 재질부터 해서 정말 예쁘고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엔 차라리 그 모델에 이렇게 듀얼 유닛이 탑재돼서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근데 그 모델은 가격이 조금 뭐 비싸긴 하죠. 그래도 그만큼 마감이 고급스러우니까 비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혹시나 H740 다음 버전이 나오면 제 개인적인 의견은 여러분, 또 ear pad 마감 재질이 메쉬 재질, 제가 좋아하는 이제 보이드 프로에나 들어가는 이제 조금 천 같은 재질 있죠. 바람이 쉽게 솔솔 통하는 그런 게 들어갔으면 좋겠고, 요런 마감 처리도 유광이 아니라 차라리 무광이나 러버 코팅으로 해서 좀 더 고급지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헤어밴드도 제가 느끼기에 너무 얇기 때문에 조금 더 두껍게 해서 퀄리티 좋게 나오면 훨씬 더 좋은 제품이 될 것 같네요. 음질 면에서는 그렇게 뭐 터치를 하거나 이제 불만은 전혀 없는 헤드셋입니다. 그래서 이 헤드셋은 제가 보기에는 극강의 음질, 극강의 방향 감각 그런 걸 느끼고 싶으시면 구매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몬스타기어 또 신제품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유닛을 두 개나 넣었단 말이지. 이야, 유닛 두 개가 들어가네. 아, 근데 솔직히 마감이 좀 아쉽구만. 요것만 고쳤으면 엄청나게 좋았을 텐데. 요것도 RGB로 넣어주면 안 되나? 요즘은 다 RGB로 나오던데 많은 것들. 고기 참 아쉽네.